BMW 모토라드 바이크에서는 얼마 전부터 연중 행사로 스탬프 투어라는 걸 합니다. 전국에 지정된 곳에 가서 도장을 찍고 그 결과에 따라 순위를 매겨 상품을 수여하는 행사입니다. 상품이 탐나서 참가할 이벤트는 아니지만 가끔 갈만한 곳이 떠오르지 않을 때면 좋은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리 멀지 않은 곳으로 스탬프를 찍으러 가봅니다. 이번 여행은 충남 당진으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예전에는 스탬프를 국가지정 관광 안내소에서만 진행했는데 이번부터는 개인 카페도 코스에 추가되었습니다. 그중 한 곳이 당진에 있는 해어름 카페라는 곳입니다. 예전에 가본 곳인데 나름 풍경이 괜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가는 김에 근처에 돌아볼 만한 곳을 몇 곳 넣어서 출발합니다. 아산만방조제 가는 길은 라이더에겐 늘 익숙한 길입니다. 방조제를 지나 처음 들른 곳은 세심사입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염치읍에 자리 잡고 있는 세심사는 마곡사의 말사입니다. 절 따라 오르는 길이 한적하고 좋습니다. 이런 길을 좋아해서 사찰을 자주 가는 건지 자주 가다 보니 이런 길이 좋아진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둘 다 좋은 건 분명합니다. 세심사는 아담하고 조용한 사찰입니다. 대웅전 앞에는 청석으로 만든 9층 석탑이 있고 대웅전 안에는 소조 아미타 좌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잠시 구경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신정호 국민관광지입니다. 가는 길 곡교천을 낀 길을 따라 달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곡교천엔 유명한 곳이 있는데 곡교천 은행나무길입니다. 가을이면 수령이 꽤 오래된 은행나무가 좌우로 노랗게 물들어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이번 가을에는 아름다운 곡교천의 풍경을 영상에 담아봐야겠습니다.
충청남도의 가장 큰 저수지인 예당저수지는 여러 번 가봤는데 신정호는 이번에 처음 가보는 것 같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볼거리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크에 탄 채 한 바퀴 돌아봅니다. 한적하게 둘러볼 곳을 물색해 보는데 별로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냥 주차장에 들러 잠시 드론으로 구경을 합니다. 연꽃도 피어있고 저 앞에 노란 꽃들도 있습니다. 수상스키 시설도 있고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 사람이 많습니다. 날이 흐리고 뿌얘서 멋진 풍경은 나오지 않습니다. 날도 습하고 더워서 그만 떠납니다. 해어름 카페로 향합니다. 가는 길 38번 국도에서 살짝 옆으로 빠져 석화산으로 가봅니다. 산이라고 하기엔 너무 낮아 언덕이라 부르는 게 낫지 않나 싶기는 하지만 정자에 올라보는 풍경은 여느 산 못지 않습니다. 저 앞으로 횡단도와 서해안 고속도로가 보입니다. 그에 못 미치는 어딘가가 오늘 목표지인 해어름 카페입니다. 뒤편으로는 라이더들이 많이 찾는 삽교호공원도 보입니다. 해어름 카페로 향하는 길 해안가로 길이 보입니다. 이번에는 저쪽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석화산에서 내려와 아까 봤던 길로 향합니다. 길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런 길이 주는 재미는 바꾸기 어렵습니다.
조금 지나니 길이 없다는 문구가 나옵니다. 입구는 열려있는데 출구가 없다니 난처합니다. 그래도 바이크라 이렇게 나갈 수 있다니 다행입니다. 카페에서 도장을 찍고 커피를 한 잔 사서 나옵니다. 그늘에 자리 잡고 구경을 합니다. 이곳은 예전에 그냥 이곳저곳 돌아다니다 알게 된 곳인데 지금은 카페가 유명세를 타서 커피 마시러 오는 사람이 북적입니다. 차량으로 진출입도 쉽지 않은 이곳까지 찾아오는 거 보면 단지 커피 때문이 아니라 이런 풍경이 이유 중 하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해어름 카페의 풍경을 구경하고 마지막으로 가볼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그렇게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닌 듯합니다. 바로 석문각이라는 곳입니다. 음선포구를 지나 해안가를 따라 가봅니다. 방조제를 지나면 곧 산업단지가 나오는데 그 옆으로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 언덕에 정자가 있는데 거기서 보는 풍경도 꽤 괜찮습니다. 다시 석문각으로 향합니다. 석문방조제를 지나면 왜목마을이 나옵니다. 왜목마을 해수욕장은 일출과 일몰을 볼 수도 있고 낚시와 캠핑 등 즐길 거리가 많아 늘 사람이 붐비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조금 지나면 당진 화력본부 안내 표시가 있습니다. 석문각이 덜 알려진 건 아마 화력발전소 내 숨겨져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하간 화력본부 서문 안내판을 따라 우회전해서 가다 보면 석문각으로 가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가는 길도 좋습니다. 좌우로 식재된 나무가 벚나무인 거 보면 봄에는 벚꽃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내년에 또 와봐야 할 이유가 하나 늘었습니다. 길 따라 조금 달리면 푸른 잔디가 깔린 언덕에 주차장이 나옵니다. 거기에 주차를 하고 정자로 오르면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옆에는 쌍안경도 있어 저 멀리 섬까지 쌍안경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바다 위로 우측부터 육도, 홍도, 대난지도입니다. 화력발전소는 국가지정 보안시설로서 보안을 이유로 출입이 자유롭지 못한 곳입니다. 그 부지 안에 있는 석문각은 아마 그런 이유로 덜 알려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검색을 조금 해보니 예전에는 석문각에 가는 것도 신분 확인을 거쳐야 출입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시간이 있다면 아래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도비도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까지 가봐도 좋을 듯 싶습니다. 나무의 시야가 조금 가리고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몰즈음엔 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오늘은 그냥 돌아가야겠습니다. 돌아가는 길 삽교천과 아산만을 지납니다. 이 시간대에 이 길을 가본 것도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루한 장마가 끝나면 또 다른 풍경을 찾아 떠나봐야겠습니다.